안녕하세요, 샌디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뵙는데요. 예, 제가 오늘 가져온 가방은 예, summer 느낌이 물씬 나는 아주 시원한 느낌의 예, 토트백입니다. 제가 이제 필트위스트 마크라메를 사용을 해서 만들었고요. 제가 이제 만든 샘플백은 필트위스트 검은색과 하얀색을 배합을 해서 만들어 봤고요. 자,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색상 한 벌씩을 정하, 정하셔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영상에서는 요 지금 shiny 필트위스트 마크라메 실이랑 요, 요 하얀색 크림 색깔 필트라메 실을 필, 아니, 필트위스트 <laughs> 마크라메 실을 요 두 개를 배합을 해서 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이제 만들어 볼 텐데 제가 이제 잠깐 그 무늬 패턴을 설명을 해드리면요. 그래서 요 무늬 패턴 자체가 제가 이제 그 구성을 할 때, 자, 이제 패턴이 끝날 때마다 옆에, 어, 두 코를 건너뛰고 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께서 삼 회 배수로 예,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 바닥 사슬수 결정을 하실 때. 자, 그래서 저는 지금 바닥 사슬을 제가 이제 여섯 개로 시작을 했거든요. 자, 시작 사슬을 이렇게 예, 여섯 개로 시작을 해서 짧은뜨기를 쭉 떠서 사십팔 단까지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총 바닥의 코수가 역시 삼 회 배수가 될 수 있도록 총 백팔 코로, 백팔 코로 구성을 해가지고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방 몸통 진행을 할 때 제가 짧은뜨기, 자, 그 다음에 짧은뜨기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half double crochet라고 써있는데 지금 잠깐 생각이 안 나네요, 한국 용어가. 자, 요 half double crochet랑 그 다음에 여기 double crochet 이렇게 세 개를 한 코에다가 쭈르륵 했어요. 그래서 요 세 코를 한 코에다 쭈르륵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두 코 건너뛰고 그 다음에 또 요 지금 예, single crochet, half double, half double crochet, double crochet를 이렇게 반복을 해가지고 예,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지금 제가 바닥 부분 시작을 할 텐데 요거 요 필트위스트 shiny 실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바늘에 실을 걸어 주시고요. 자, 시작 사슬은 여섯 개라고 했잖아요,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요. 자, 이렇게 여섯 개로 지금 사슬을 만들었고요. 자, 기둥코 사슬 하나 세워주시고, 자, 다시 지금 바늘에서 기둥코 사슬을 제외하고 하나, 두 번째 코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실 걸어서 해주시고, 하나, 옆코로 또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그래서 쭈루루 여기 각 사슬에다가 여섯 개로 쭉 해주시면 돼요. 제가 영상을 찍은 지가 한 달이 넘다 보니까 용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한국말로. 자, 여러분 영상을 더 자주 찍도록 해볼게요. 갑자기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한국 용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자, 이렇게 여섯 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쭉 이렇게 넓힐 건데요. 지금 요 단수가 총 사십팔 단이에요. 자, 항상 단이 바뀔 때는 기둥코사슬 하나 세워주시고 이렇게 편물 돌려주시고요. 다시 첫 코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또 옆에 둘, 또 옆에 셋, 그 다음에 옆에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진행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쭉 똑같은 방법으로 사십팔 단까지 진행을 해서 와주시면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저랑 이제 모서리 코 같이 떠보는, 예, 시간 가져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예쁘게 잘 떠주세요. 네, 저는 지금 짧은뜨기단 총 사십팔 단을 다 했고요. 자, 이제 이 짧은뜨기로 모서리를 둘러줄 거예요. 자, 이 단수만큼 총 가로 사십팔 개, 그 다음에 여기 세로 우리가 여섯 개 했죠? 여섯 개의 짧은뜨기로 자, 이렇게 쭉 돌려줄 거예요, 모서리를요. 자, 지금 기둥코사슬 하나 세워주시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첫 단에 여기 단, 지금 단 위에 있는 이 가운데 구멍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자, 지금 여기가 첫 코의 짧은뜨기고요. 자, 이렇게 하면서 카운트를 좀 해주셔야지 코수를 잘 맞추실 수 있어요. 자, 또 옆으로 들어가서 단과 단 사이에 공간으로 들어가서 또 짧은뜨기 하나. 자, 둘, 단 위에 또 셋, 또 옆에 넷, 다섯, 또 옆에 여섯. 자, 이런 식으로 일곱. 자, 쭉 카운트를 해서 총 사십팔 개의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요 세로 부분 여섯 개를 짧은뜨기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쭉 한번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총 지금 여기 짧은뜨기의 코가 삼 회 배수로 맞춰질 수 있도록 쭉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메인 스티치 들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자, 쭉 이 라인 사십팔 개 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마흔여섯 개까지 했고요. 자, 여기 이제 마지막 부분 마흔일곱 하고 또 같은 코에 마흔여덟 개까지 한 개 더 넣어주셔서 마흔여덟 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라인 마흔여덟 개. 자, 이렇게 편물 돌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 라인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마지막 구멍까지 해서 여섯 개까지 해서 자, 이렇게 라인 짧은뜨기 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돌려서 또 사십팔 개. 자, 지금 요 지금 세로 라인의 마지막 코가 여기 가로 라인의 첫 코가 되거든요. 그래서 같은 구멍에 다시 또 넣어서 하나 또 시작하면 돼요. 하나, 또 옆에 둘, 꼬리실 같이 잡고요. 셋, 넷, 다섯. 자, 쭉 가시면 돼요. 이 라인 사십팔 개까지 쭉 해주시고요. 자, 여기 마지막 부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예, 마흔여덟 개까지 짧은뜨기를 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마흔일곱 개 했고요. 자, 이제 마지막 부분 마흔여덟 개. 자, 이렇게 편물 돌려주시고, 자, 바로 여기 첫 코로 들어가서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까지 해서 자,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 말코 빼주시고 여기가 지금 첫 코예요. 자, 첫 코에다가 빼뜨기로 마무리를 하면 이제 바닥이 다 마무리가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코수를 자, 세 보셔가지고 삼의 배수가 맞는지 여러분께서 확인을 꼭 해주시고요. 자, 제가 실 두 개를 잡고서 이제 이걸 배합을 한다고 했잖아요. 자, 첫 번째 패턴은 요 실로 똑같이 자, 이 shiny pill twist로 쭉 먼저 뜰 거고요. 그 다음 단은 이제 제가 자, 이제 크림 색깔로 뜰 거예요. 자, 지금 이제 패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패턴 간단해요. 여러분이 아시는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긴뜨기를 그냥 한 코에다가 한꺼번에 해주시면 돼요. 자, 짧은뜨기가 먼저이기 때문에 자, 기둥코 사슬 하나를 세워주시고요. 자, 첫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말코로 표시를 해주시면 좋겠죠. 첫 코에다가. 자, 그 다음에 긴뜨기 어떻게 하죠? 실을 감아서 자, 또 같은 코로 들어가서 실 감아서 빼주시고요. 다시 실 감아서 세 줄 통과해서 긴뜨기. 다시 한번 실 감아서 같은 코로 들어가서 한길 긴뜨기. 실 감아서 빼주시고 감아서 앞에 두 줄 통과해 주시고 또 앞에 실 감아서 두 줄 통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쪼르륵 해서 이제 키 순서대로 자, 이렇게 패턴이 진행이 됐고요. 자, 이렇게 패턴이 끝난 다음에는 옆에 하나, 두 개의 코를 건너가 주시고요. 자, 하나, 둘, 요 세 번째 코로 다시 들어가서 패턴 다시 시작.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긴뜨기 하나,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하나, 두 줄 통과, 두 줄 통과. 자, 이런 식으로 패턴을 쭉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패턴도 실 바꿔서, 자, 항상 여기 짧은뜨기 한 부분에다가 자, 똑같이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다시 옆에 두고 건너 띄, 띄워주시고요. 자, 들어가서 한길, 아, 짧은뜨기 하나, 다시 긴뜨기, 실 감고 한길긴뜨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코도 완성을 해주셔서 와주시면 돼요. 자, 두 코 건너뛰고요. 다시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 부분도 이 패턴 똑같은 패턴을 해서 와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단에 실 바꿔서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마지막 부분, 자, 이제 같이 해볼게요. 자, 두 코 건너뛰고 다시 또 여기 들어가서 어. 자, 짧은뜨기, 긴뜨기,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해서 마지막 패턴까지 해주시고, 자, 이제 두 코를 건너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빼뜨기 한 코기 때문에 카운트 안 하고요. 자, 두 코 남은 그 상태에서 바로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한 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할 때, 자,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자, 다른 색깔 실을요 뒤에서 잡고요. 자, 여러분께서 두 가지 색깔을 결정하셨잖아요. 자, 뭐 다른 색깔 실을 뒤에서 잡고 빼뜨기를 할 때, 자, 요 실을 뒤에서 잡고, 자, 요 실은 일단 여기다 이렇게 뒤로 치워 놓고요. 자, 새로운 색깔의 실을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야지 이제 실이 교체가 돼요. 자, 이렇게 당겨주시고, 자, 바로 지금 이 상태에서, 자, 실을 좀 당겨주시고요. 바로 기름코사슬 하나 해주시고, 바로 여기 같은 코로 들어가서 짧은뜨기 하나. 지금 패턴은 똑같아요. 또 같은 코로 들어가서 긴뜨기, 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뒤에 꼬리 실들은 여기, 여기 다른 색깔 실이랑 잠깐 묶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안 풀리게. 이렇게 한 상태에서 시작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실을 이렇게 치워주시고, 자, 새로운 실을 잡고 또 패턴 시작. 자, 이제 또 요 똑같은 패턴 같이 또 시작할 건데, 여기 두 번째 패턴에 여기 짧은뜨기 한 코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계속 뜰 거예요. 또 짧은뜨기, 긴뜨기, 또 한길 긴뜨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맞물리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항상 여기 패턴의 첫 번째 짧은뜨기 한 코에다가 똑같이 떠주시면 돼요. 자, 또 다음 무늬 패턴에 짧은뜨기 한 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또 긴뜨기, 또 한길 긴뜨기. 자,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반복을 쭉 해주시면 돼요. 여기 첫 코 표시해 주시고요. 이따 빼뜨기 할 코인데 항상 빼뜨기 할 때는 실을 바꿔주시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 다음 거 또 짧은뜨기 코에다 짧은뜨기, 긴뜨기, 또 한길 긴뜨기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패턴을 여러분께서 완성해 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하얀 색깔로 실용했는데 예쁘죠? <laughs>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쭉 원하시는 단만큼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 다음 단도 여기 짧은뜨기 한 코에다가 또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단수만큼 진행을 해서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패턴 완성해 볼게요. 네, 여러분, 자, 제가 지금 샘플 백을 지금 다 못 떴거든요. 이걸 다 뜨고 제가 기다리면 너무 영상이 늦어질 것 같아서 일단 제가 떠놓은 백에 예, 지금 요 단수를 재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면 이거 무늬 단 이렇게 세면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단까지 제가 진행을 했어요, 여러분. 자, 스물세 단까지 진행을 하고요. 자, 여기 윗부분에다가 제가 짧은뜨기를 한 바퀴 쭉 한 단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빼뜨기로 해서 마무리를 했거든요. 자, 요렇게 이제 마지막 부분 요렇게 마무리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요 무늬단 그 자체로 냅두고 이 상태에서 바로 끈을 달아도 상관은 없어요. 요 패턴 자체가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요 이 문양을 그냥 살리신 채로 요렇게 해서 가방 끈을 달아도 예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여기를 오므려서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윗부분이 너무 탄탄하면은 또 여기가 좀 이 가방 모양이 너무나 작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오프닝이 이렇게 이제 무늬단을 이렇게 딱 마치고 나서 그대로 그 상태에서 이렇게 셔링을 잡아서 이제 가방 끈을 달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왜냐면 저 윗부분에 이렇게 했더니, 자, 앞에 앞부분을 이렇게 했더니 뒷부분이 남은 부분이 너무 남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방이 너무 오므라들어서 제가 뒷부분이 이렇게 안 했거든요. 셔링 잡아서. 그래서 앞부분만 셔링을 하게 됐어요. 자, 그래서 제가 요 윗부분은 저처럼 하지 말고 무늬단으로 그냥 쭉 올려서 그 상태에서 원하시는 길이만큼 멈추셔서 가방 끈을 다는 거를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여러분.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피니쉬를 좀 하시고 싶은 분들은 앞부분에다만 셔링을 달으셔야지만 가방 모양이 이렇게 예, 잡힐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께 자, 이제 가방끈 뜨는 방법만 알려드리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새우뜨기예요. 새우뜨기 저랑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죠? 하셨, 하셨던 분들은 예, 익숙하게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항상 꼬리 실 길게 잡으시고, 자, 요걸로 이제 돗바늘로 꼬매서 가방끈을 달아줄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긴 상태에서 바늘에 실을 걸고요. 자, 사슬을 세 개, 하나, 둘, 세 개를 만들고요. 자, 여기 지금 바늘에서 하나, 둘, 세 번째 코, 그러니까 지금 처음 만든 요 사슬코에다가 바늘 넣어서 실 끌어서 빼주시고요. 다시 실을 끌어서 두 줄 통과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옆으로 돌리시면 이렇게 한 줄이 보이시죠? 거기에다 바늘 넣어서 실 끌어서 두 줄 다 통과 이렇게. 자, 이제 첫 부분 이렇게 해서 완성해 주시면 되고, 자, 이제 그 다음부터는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되는데, 항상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두 줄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 두 줄에다가 바늘을 넣으셔서 실 끌어서 앞에 두 줄을 통과해 주시고, 또 실 끌어서 두 줄 통과. 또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 두 줄이 보일 거예요. 또 두 줄 넣어서 이렇게 바늘을 통과해 주시고요. 다시 실 감아서 앞에 두 줄 통과, 또 실 감아서 두 줄 통과. 자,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길이만큼 좀 길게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요 가방끈을 할 때 여기 안쪽에 들어가는 부분이 꽤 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셔링의 이렇게 길이만큼 여러분께서 길이를 감안을 하셔가지고 예, 가방끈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다 뜨셨으면 요 꼬리실을 잘라 주신 다음에, 자, 이 꼬리실을 이렇게 당겨서 그냥 당겨서 자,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마-, 다 하셨으면 자르시고, 자, 꼬리실 당겨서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요 지금 남은 실을 가지고, 자, 이 가방 이렇게 셔링을 잡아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가방 끈 안쪽에서 제가 이렇게 꿰매서 이렇게 셔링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요거를 이제 마커로 고정을 해주시면은 훨씬 편하겠죠. 자, 원하시는 길이만큼 이렇게 셔링을 잡고요. 요렇게 해서 이 가방 끈을 감싸가지고 그대로 그, 어, 요 꼬리실을 가지고 이렇게 쭉쭉쭉쭉 꼬매주시면 돼요. 잘 꼬매주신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건 지금 빠졌는데 꼬리실 정리해 주실 때 잘 이렇게 안 빠지게 해주세요. 전 벌써 이렇게 빠져버렸네요. 자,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가방끈 다는 과정은 굳이 안 해도 여러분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셔링 잡아서 예쁘게 꼬매기만 하면 되니까, 자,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할 때 이제 패브릭 라벨 같은 거 있으시면 앞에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거든요. 꿰매서.
자, 이렇게 패브릭 라벨을 달아줘야 이 가방은 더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가방을 예쁘게 예, 마무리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방 만드느라 고생하셨고요. 저는 두 번째 백을 마무리를 못해서 영상을 마무리하는 거를 아, 참 이게 아쉽네요, 여러분. 예, 예쁘게 마무리해서 또 예쁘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샌디였습니다.